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증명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증명. 자, 근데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야, 이거 뭐 증명해봐. 뭐 증명. 그죠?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형사소송법에 있어서 증명이라는 것은 어떤 정의를 갖고 있는지 어, 막상 설명하라 그러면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갖고 제가 어, 요걸 화면을 좀 준비해 온 게 있는데 요거 한번 같이 한번 봐봅시다. 이 증명이라는 게 뭐냐, 여기 한번 좀 봐봅시다. 여기 보시면 제가 어, 증명, 법관이 확신을 가짐 이렇게 적어놓고, 소명이라는 것은 법관이 단지 추측할 정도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저는 어떻게 암기했냐면 증확, 증확, 소추, 소추 이렇게 암기했어요. 그래서 증명은 법관이 확신, 확신을 가질 만큼 어, 합리적인 어떤 의심이 들지 않을 정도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소명이라는 건 뭐냐면은 법관이 단지 추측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돼. 어, 그래서 이랬구나. 어? 그래서, 그래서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 추측 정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사 같은 데서 뭐 일 저질러 갔을 때, 저 시만서 쓰라고 할 때 보면은, 이건, 아니 뭐 김 실장 어제 왜 그렇게 일 처리했는지 시만서 써 이러면은 그 소명해봐. 소명이란 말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위로 인해서 이러한 일이 생겼다. 어? 그 상대가 어떤 일이 생겼는지 대충 추측할 수 있을 정도, 요걸 소명이라 그러는 거고, 그것이 아니라 객관적 사실과, 그죠? 예, 확실하게 어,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 사실과 부합한다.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런 확신을 갖는 것을 증명이라 그래요. 되셨죠? 자, 요렇게 설명하고 어, 가볼게. 그런데 가기 전에 하나만 더 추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 시험에서 증명과 관련돼 갖고 시험에 나온다면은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뭐냐면 하나는 엄격한 증명이고 또 하나는 자유로운 증명. 이 두 개거든요. 그 엄격한 증명은 뭐냐면은 증거 능력이 있고 정식의 증거 조사를 거친 것을 바로 엄격한 증명이라고 하고요. 자유로운 증명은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나사 풀린 거야. 증거 능력이 없어도 되고 정식의 증거 조사도 안 해도 상관없어요. 되셨죠? 자, 요 지식을 가지고 그러면 삼십오 번을 한번 풀어보자고. 삼십오 번 가보자. 자, 봅시다. 자, 그러면은 어, 정답은 이게 삼 번이거든요. 삼 번 답을 해놓고 읽어볼게요. 개별적으로 소수의 사람들에게 모욕적인 발언을 하였더라도 그 상대방이 불특정 또는 다수인에게 해당 내용을 전파할 가능성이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자, 이게 전파 가능성 이론이죠. 그죠? 공연성을 인정할 수 있지만 특정한 소수에게만 발언했다는 점은 공연성이 부정되는 유력한 사정이 될 수 있으므로 그와 같은 사정하에서 전파 가능성에 관해서는 검사의 엄격한 증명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전파 가능성, 그죠? 전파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 엄격한 증명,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어, 잠깐 여기 한번 보자. 형법의 구속요건과 관련, 구속요건 위법성 책임성과 관련된 거, 범죄의 성립과 관련된 것은 다 엄격한 증명으로 몰아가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 한번 보자. 아까 그 화면을 다시 한번 가볼게. 그래서 내가 여기 저번에 나와 정리해 드린 거 있잖아요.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거 쭉 나왔는데 여기 나와 있네. 그죠? 명예훼손죄의 전파 가능성, 그리고 공연성, 이런 것은 명예훼손죄나 모욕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특히 전파 가능성 이론, 이거 매우 중요하단 말이에요. 비록 한 사람에게 말했거나 소수의 집단에게 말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주댕이를 까갖고 퍼뜨릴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전파 가능성 이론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을 증명할 때에는 엄격한 증명을 어, 필요로 한다. 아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다시 돌아가자고. 자, 다시 돌아가갖고, 자, 요거 어쨌든 동그라미 일 번에 어떤 거야? 맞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내려가 보자고. 잠깐만, 이거 내려가 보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이 번과 삼 번을 설명해 볼게요. 자, 이 번. 아이고, 왜 이러냐. 자, 이 번. 아유, 됐다. 아유. 자, 봅시다. 이거 깨끗하게 하고. 자, 이 번에 한번 읽어볼게. 목적과 용도를 정하여 위탁한 금전은 정해진 목적 용도에 사용할 때까지는 이에 대한 소유권이 위탁자에게 보유되어, 유보되어 있으므로 수탁자가 임의로 소비하면 횡령죄를 구성할 수 있으나, 자, 범죄의 구성요건과 관련된 거죠. 횡령죄는 어떨 때 범죄의 구성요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죠. 그래서 이 횡령죄를 인정하냐 마냐에서는 그 보관하는 거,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거, 돈을 보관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지만은 어, 예를 들어서 목적과 용도가 정해져 있는 금전을 갖다가 쓰게 되면 이것도 역시 횡령이 되거든요. 그죠? 횡령이나 배임이 되는데 어쨌든 구속요건과 관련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목적과 용도가 무엇인지는 엄격한 증명이 대상이 된다 했는데 역시 맞는 얘기죠. 구속요건, 범죄의 성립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엄격한 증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알아두실 것은 구속요건 위법성, 책임성, 바로 범죄의 성립이나 위법성 조각사유 같은 것은 뭐라 그랬어요? 엄격한 증명을 요구한다는 거야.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죠. 그죠? 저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것은 범죄 사실에 대해서 엄격한 증명을 요구해요. 그리고 형의 가중 또는 감면이 되는 경우, 그죠? 가중된다는 거는 뭐야? 가중된다는 것은 현, 그 저지른 범죄가, 그죠? 좀 잔혹하거나 아니면은 그것이 어, 형법상 무겁게 벌하라고 하는 거죠. 가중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일반 살인죄하고 존속살인죄가 있으면 어떤 게 더 무거워? 자기 부모 죽인 존속살인죄가 더 무서운 거잖아. 무겁잖아, 형이. 그죠? 그렇게 무거운 것을 함부로 인정하면 안 되겠죠.
증거 능력이 있고, 그죠? 어, 증거 능력이 있어야 되겠고, 정식의 증거조사를 거친 그러한 방법에 의해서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역시 감면도 마찬가지죠. 판사가 꼴린다고 함부로 감, 감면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알아두실 것은 엄격한 증명을 만약에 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만났다 이러면은 요걸 좀 떠올려 주세요. 범죄 사실과, 그죠? 구, 범죄라는 것은 구속요건 해당하고 위법하고 책임 있는 내용인데, 어찌됐든 구위책과 관련되어 있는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관련되어 있다고 한다면 엄격한 증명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야. 되셨나요? 여기서 어, 엄격한 증명에서 어, 꼭 알아두실 것은 이 범죄 사실이라는 거야. 구위책, 구속요건, 위법성, 책임성과 관련된 거. 마, 만약에 이건 어떨까? 책임 조각 사유는 뭐야? 어, 그 역시 이것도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겠죠. 그죠? 그리고 신분으로 인해서, 신분으로 인해서 형, 그, 뭐야, 처벌을 받고 말고가 결정나는 거. 일반인이 돈 받으면은 아무 죄도 아니지만은, 자, 공무원 신분이 만약에 도, 돈을 받으면 수뢰죄가 되는 거란 말이야. 이 범죄를 인정하고 말고는 어떻게 돼요? 까다롭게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거야. 응? 그래서, 어, 저 뭐예요? 증거 능력이 있고, 자, 여기 한번 보자고. 자, 제가 여기 적어놨죠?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게 뭐 있었어? 자, 바로 여기 보시면은 증거 능력이 있고 정식의 증거조사를 거치라 그랬잖아. 엄격한 증명은. 그죠? 자, 되셨고, 어, 다시 문제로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어, 횡령죄 같은 경우에는, 그죠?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 그래서 그 보관에 바로 어떤 목적이라든지 사용 용도라든지 목적이 정해져 있다고 한, 있는, 있는 돈을 함부로 쓰게 되면 어떻게 된다? 바로 횡령죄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우리가 어, 어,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학급 회비 걷잖아요. 학급 회비는 어떨 때 쓰는 거야? 그 학급에서, 그죠? 자기 반에서 어떤 공적인 업무를 수행할 때만 학급비를 쓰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반장이 그걸 갖다가 학급비를 갖고 있다가, 아, 내가 오늘 그 또, 또 치킨 한 마리가 먹고 싶은데 치킨 한 마리 먹고 월요일 날 엄마한테 용돈 받아서 이거 만 원 채워 넣어야지. 이거 안 된다는 거야. 만약에 학급비를 가지고 치킨 사 먹고, 그죠? 며칠 있다가 그 만 원을 도시, 다시 채워 넣었다고 하더라도 횡령죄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어떤 저, 목적이나 용도가 정해져 있는 이러한 돈을 갖다가 사용하게 되면 횡령죄가 되는 거거든요. 횡령 또는 배임이 되는 거거든요. 횡령죄를 어, 인정할 때 매우 중요한 구속요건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엄격한 증명의 대상이 됩니다. 오케이, 맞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자고. 이제 동그라미 삼 번으로 가볼까? 자, 삼 번에 보자고. 자, 사, 아이고, 왜 이러냐, 요거. 자, 삼, 아이고. 자, 삼 번 한번 봅시다. 자, 삼 번. 물가 안정에 관한 법률 제칠 조는 사업자로 하여금 폭리를 목적으로 물품을 매점하거나 판매를 기피하는 행위로서 재정, 기획재정부 장관이 물가 안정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여 매점 매석 행위로 지정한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 여기에서 말하는 폭리의 목적은 고의와 별도로 요구되는, 자, 중요한 내용이네요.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위, 뭐 구성요건 요소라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초과 주관, 일반 고의가 아니라 일반 고의를 뛰어넘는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라는 것을 엄격한 증명을 요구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정리했는데 같이 한번 봐보자고. 자, 여기 제가 나와 있죠. 그냥 고의가 아니고 어떤 거야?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는 엄격한 증명을 요구합니다. 요거 알아두죠. 시험 잘 나와요. 그리고 초과 주관적 구-, 불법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는 어, 대표적으로 불법 영득의 의사나 목적 범위에 있어서의 뭐의 목적, 그죠? 이런 건 전부 다 뭐다? 어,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라고 합니다. 이것은 엄격한 증명을 요구합니다. 왜? 구성요건과 관련돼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보자고. 사 번에 보자고. 사 번. 자, 사 번에 봅시다. 사 번에 반의사불벌죄에서 피고인 또는 피의자의 어, 처벌을 희망하지 않는다는 의사표시 또는 처벌 희망 의사표시 철회의 유무나 그 효력에 관한, 어, 사실은 엄격한 증명이 대상이 아니라, 그죠? 이거 소송법적 사실이죠, 이거는. 그죠? 소-, 형사소송법과 관련된 건 전부 다 뭐예요? 소송과 관련된 것은 자유로운 증명이라 그랬었잖아. 그죠? 증거 능력이 없는 어, 증거나 법률이 저, 규정한 증거조사 방법을 거치지 아니한 증거에 의한 증명, 이른바 자유로운 증명의 대상이다. 오케이, 맞는 얘기죠. 그래서, 어, 지금 반의사불벌죄에서 처벌의 희망의 표시라든지 처벌의 희망의 여사, 의사를 철회한다든지 이런 거 있죠. 소송법적 사실은 뭐로 가라? 자유로운 증명입니다. 자유로운 증명. 예. 그래서 어, 정답을 골라보면은 일, 이, 삼, 사 네 개 중에서 아까 얘기했던 삼 번이 답이거든요. 그래서 삼 번에 다시 한번 보자고, 정리하는 단계에서. 그래서 아까 초과 주관적 위법 요소는 뭐 어떤 거 하라 그랬었어? 엄격한 증명의 대상이라 그랬는데 대상이 아니다 이런 말을 써서 틀린 말이죠. 그죠? 정답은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히 공부하면 충분히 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다시 깨끗이 하고 오늘 시간이 좀 남는 관계로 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에서 증명이 시험에 나오면은, 증명이 나오면은 엄격한 증명인지 자유로운 증명인지 요 두 개를 어, 세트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지 돼요. 요 세트를. 그래서 엄격한 증명은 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증거 능력이 있고 정식의 증거조사를 한 것은 엄격한 증명이라고 하고요. 증거 능력이 없어도 되고 정식의 증거조사를 안 해도 상관없는 거, 이걸 자유로운 증명이라고 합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알아두실 것은 뭐냐면은 엄격한 증명이라 그래서 뭐 증명력이 있고 자유로운 증명이라 해갖고 어, 증명력이 없는 것이 아니야. 둘 다 엄격한 증명이든 자유로운 증명이든 둘 다 판사가 봤을 때는 동일한 증명력을 어, 갖고 있습니다. 엄격한 증명으로 증명했다 해서 증명력이 더 있고, 자유로운 증명으로 뭐 증명했다 해서 뭐 증거, 증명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야. 둘 다 엄격한 증명이든 자유로운 증명이든 그 증명력의 경중의 차이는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증명력, 그죠? 증명력 아까 전에 내가 오전에 강의에서 올려놨잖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두실 거 봅시다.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명예훼손죄에서 명, 전파 가능성이나 공연성이라는 것은 그 명예훼손죄나 모욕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구속요건과 해당된 거야. 만약에 전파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구속요건 해당성조차가 없는 거 아니냐. 그죠? 안 좋은 명예를 훼손할 우려가 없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겠죠. 근데 만약에 이런 사람한테 얘기하는 건 우리 판례는 어, 명예훼손죄, 명예훼손의 전파 가능성 이론으로 해서 처벌을 했어. 택시기사. 택시기사들은 어떻게 돼요? 사람들 택시 타면은 맨날 노가리 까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죠? 아유, 뭐 했는데 뭐 누구 국회의원이 뭐 돈 받아 처먹었다는데 그래요? 하고 뭐 괜히 막 이제 그런 노가리 잘 깐단 말이야. 그래서 택시를 탔을 때 택시 기사한테 어, 어떤 명예를 훼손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말을 하게 되면은 이것은 전파 가능성 이론, 이론에 의해서 명예훼손죄나 모욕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횡령죄. 횡령죄는 제일 중요한 게 구성요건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보관한다고 하는 거는 뭐야? 금전 위탁 사실이 되게 중요하겠죠. 만약에 맡긴 적이 없다고 한다면은 보관의 의무도 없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금전 위탁 사실 같은 경우에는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금전의 목적이나 용도, 이것은 어떤 목적이나 용도를 정해놓은 항목에 해당되는 돈을 써, 사용했다고 한다면은 역시 횡령죄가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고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고의는, 고의 같은 경우, 일반 고의는, 그냥 여기 말한 일반 고의는 어떨 때는 엄격한 증명, 어떨 때는 자유로운 증명 왔다 갔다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일반 고의는 제가 아니라고 적어놨어요. 확실할 수, 확 단정 지을 수가 없어. 엄격한 증명이든 자유로운 증명이든. 하지만 우리 판례는 그냥 일반 고의가 아니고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라고 하는데, 이것은 요 부분은 어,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불법 영득의 의사라든지 목적범에 있어서 목적, 그죠? 특가법에서 특가법 보복범죄에 있어서 보복의 목적, 어떤 이런 목적을 얘기하는 경우 있죠. 그죠? 구속요건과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뭐 대, 대표적으로도 뭐가 있을까? 목적범에 있어 목적. 행사, 위, 우리 위, 위조변조죄에 있어서, 자, 여기 한번 적어볼게. 위조나, 위조나 변조죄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어떻게 돼요? 행사할 목적으로 문서를 위조한 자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단 말이야. 행사할 목적으로, 그죠? 거기서 말하는 목적, 그죠? 위변조죄에서 뭐 그 목적은 어, 초과 주관적 불법 요소 또는 초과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어쩐다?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거야. 되셨나? 그리고 뭐 여기 또 밑에 좀 제가 적어봤는데 엄격한 증명 요구하는 거, 뭐 우리 돈 같은 경우 매우 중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어 일반 그 그러니까 수뢰죄 같은 경우에 오억 이상이냐 십억 이상이냐 그 액수에 따라서 어 적용하는 법률이 특별법을 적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특가법이라든지 특경법, 정치자금법, 형법이 아니라 그 돈의 액수에 따라서 특별법으로 건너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형량이 무거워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된다? 또 역시 엄격한 증명을 요구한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자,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설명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제가 강조드린 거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위드마크 공식 적용하는 데 있어서, 그죠? 교통사고 관련돼서 알코올의 양이라든지 음주 시간, 음주량, 체중, 이런 거 전부 다 뭐라 그랬었어? 엄격한 증명을 요구한다 그랬었죠? 그죠? 그리고 형법 제육 조에서 나와 있는 행위주의 법률에 의해서 범죄가 되는지 마는지의 여부, 역시 이것도 뭐다? 구속요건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엄격한 증명을 요구합니다. 그 다음에 치료감호의 선고의 요건, 이것도 마찬가지고 상습범에 있어서 상습성, 이분의, 상습성이 있다면 이분의 일을 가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상습성 같은 경우에는 또 역시 엄격한 증명, 그죠? 구속요건과 관련되어 있고 형량이 불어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전부 다 어, 엄격한 증명을 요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유로운 증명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다? 자, 물고추 뭐라고? 임신, 특단, 양형, 진공제, 그죠? 물고추 임신, 특단 양형 진공제. 물고추 임신, 특단 양형 진공제. 제가 이렇게 입으로 입으로 계속 연습 많이 해보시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 암기 어떻게 했다 그랬었어요. 그, 뭐 학원에서 보니까 여학생들이, 여경 공부한 학생들이 남학생들이랑 막 어울리는 걸 보고 나서 감명을 받았어. 아, 요거 외우는 방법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남자친구가 물고추인 줄 알고, 그죠? 관계를 가졌어. 섹스를 했어요. 근데 임신이 됐어. 그래갖고, 어, 걱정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지만 어떻게 했어? 남자친구를 특별히 봐줘라. 그죠? 특단 양형. 특별히 봐줘라. 특단. 전부 다 티귿자가 들어가죠? 특신상태, 탄핵 증거. 티귿자가 들어간 것도 특징입니다. 알아두셔. 그래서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 이름이 뭐야? 진공제. 명예훼손죄의 진실성, 공익성, 재심 개시사유. 요 세 개 기억해 놓으셔. 밑에 진공제. 그래서 현재까지 대한민국에서 존재하던 시험에 어, 엄격한 증명과 자유로운 증명은 제가 여기 다 기록해 놨어요. 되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시험, 이천, 아, 이십오 년 시험까지 나와 있는 거 전부 다 이걸, 어, 여기다 적어놨어. 그리고 말씀드리는데, 그, 요거 제가, 어, 이선주 네이버 카페, 이선주 고-, 경찰 공부 네이버 카페에다가 그 특강 자료실에다가 올려놨거든요. 요 공부하고 싶은 분은 출력해서 출, 출, 그 컴퓨터로 출력을 해갖고 프린터 뽑아보실 분은 뽑아보시라고 제가, 어, 거기 업로드 시켜놨거든요. 이거 출력해서 시험 치러 가기 전에 반드시 공부하고 가셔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맞아. 하나만 더. 조만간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를 해, 해설할 건데, 어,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 해설을, 해설이 필요하다고 보-, 생각하시는 분 한 두 명만이라도 있으면 제가 해설을 해드릴 거고, 어렵, 난 그거 어려워서 모르겠다, 설명 필요 없다 하지 말아라 하면 안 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말씀드리는데, 어, 변호사 시험 문-, 기출문제 해설이 필요하신다고 부르-, 생각하시는 분은, 어, 댓글에다가, 이 영상 댓글에다가 변호사 시험 해설해 주세요 이렇게 해 놓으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도, 그죠? 이천이십오 년도죠. 오 년도에 시행한 육 년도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 형사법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